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걸로. 오늘 마지막 hand입니다, 여러분. 오늘 hidden 다 죽었습니다. 이거 먹겠습니다. 갑니다.
콜. 콜.
자, 가보자! 자, 에이스킹!
시작이 좋군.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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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킹! 반갑습니다. 시원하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Die.
쿼터.
Die.
뭐 일이라는 게 잘 풀릴 때도 있고 그렇지 않을 때도 있는데 뭐 그런 거 뭐 차치하더라도 지금이 좋네요.
콜.
콜.
하프.
Die.
하프.
콜. 빙.
콜.
에라이씨.
받아들이게. 콜. 콜.
Die.
콜.
Die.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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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Die.
Die.
빙.
하프.
콜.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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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콜.
Max.
Die.
답을 멀리서 찾지
접은 약간
Showtime.
그걸로는 또 부족하니까.
콜.
Die. Die.
Die.
콜.
콜. Die.
어?
빙.
하프.
Die.
Die.
올인.
자, 들어갈게요. 킹 gutshot의 뽀뿔이죠.
올인.
그렇지.
후회하지 말고 나아가.
Nice shot. 좋습니다.
시작이 좋군.
오늘 첫 프리미엄 hand 에이시스는 처음이죠.
콜.
에이스킹은 좀 들어왔는데.
Die.
콜. 하프.
콜.
콜.
제가 질 게 뭐가 있죠? Two pair밖에 없잖아요.
콜.
잭 ten two P 뭐 이 정도? 근데 이것도 이겼네요. 이미 two pair 쫑나가지고 이건 제가 무조건 먹었죠.
받아들이게.
10-9. 하하. 너무 아쉬운데요?
올인.
Die.
어! 너무 아쉬운데요?
Die.
졌을 거야.
Die.
Die.
들어가서도 졌을 거야.
올인. 올인.
들어갔으면 이겼네요.
이렇게만 안 하면 된다네.
대부분 안 들어가시네, 이든. 아니면은 한 명만 call 따게 해서 들어온 다음에 5대5 싸움 하시든가.
시작이 좋군. Max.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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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인.
후회하지 말고 나아가게.
아, 오늘 river로 좀 웃네요.
Hidden만 들어가지 말자. 진짜 hidden만 안 들어가면 오늘 무조건 딴다. 무조건 따. 이거 ten pocket 괜찮아. 어차피 들어가도 져.
Die.
근데 무슨 안 들어가니까 queens랑 tens를 주냐?
Die.
그쵸?
콜.
들어갔으면 무조건 졌죠? Two over board입니다. Two over board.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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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물안 개구리였군.
근데 이럴 때 왠지 들어가고 싶어. 하지만 와, 뭐야!
Die.
아니 queens, tens, 에이스 king hand 미쳤는데요? 안 들어오니까 들어오라고 그냥 hand를 줘버리네.
Die.
와. 자, 근데 여러분들 스페이드 플러시 4X 있습니다. 볼까요?
실수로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쿼터.
Die.
야, hand 오늘 진짜 좋다, hidden. Queens, tens, 에이스 king suited, king ten suited.
Die.
콜.
Die.
콜.
근데 뭐다? 들어갔으면 다 졌어요. Queens는 모르게 queens는 이겼어.
올인.
Queens는 이겼는데 tens, 에이스 king, king ten 다 졌어.
이렇게만 안 하면 된다네.
Die.
콜. 콜.
콜.
Die.
콜.
콜.
Die. 쿼터.
콜. 콜.
콜.
Die.
콜.
빙.
콜. Die.
하프.
Die.
하프.
약간 설레는데 이거?
콜.
Max.
Die.
죽겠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2X일 수도 있고. 형님들 제가 오늘 3400출이잖아요. 일단 찍먹으로 max 한 방부터 가볼게요. 오늘 hidden 안 들어갔으니까 좋은 거 한번 주겠지.
Showtime.
시작이 좋군.
맞다. 아, 제발 결대로!
Die. 콜.
자, 에이스만 피해!
콜.
받아들이게. Die.
Max. Die. Die.
콜.
콜.
자, 플러시도 쫙 깔아봐.
후회하지 말고 나아가.
야, 6으로 먹었어!
시작이 좋군.
Max.
Die.
Die. 콜. Die.
콜.
Die.
콜입니다.
콜.
이렇게만 안 하면 된다네.
아, 겁나 아깝다. 먹었는데 이거 씨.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Max.
이걸로. 오늘 마지막 hand입니다, 여러분. 오늘 hidden 다 죽었습니다. 이거 먹겠습니다. 갑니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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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보자! 자, 에이스킹!
시작이 좋군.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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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ll!
에이스킹! 이런 빌어먹을 에이스킹.
이렇게만 안 하면 된다네.
아이씨, 개쓰레기 핸드야 아이씨. 역시 히든 결대로 가지 않죠. 에이스킹이 뭐 preflop에서나 좋은 거지 뭐. 저렇게 9명 다 들어오면 에이스킹이고 나발이고 뭐 짤없지. 오늘 그래도 플러스 2100억, 2200억 정도로 마무리하네요. 간만에 이겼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요.